안녕하세요. 오늘도 인정이네 중고어닝입니다. 이렇게 시골 농가 주택에 와가지고 6m짜리 6m에 한 2m 되겠네요. 어닝을 설치하는데요. 외벽이 약해가지고 이렇게 고물상 해가지고 아시바 파이프를 갖다가 위에 지붕 쪽에다가 뚫어가지고 3개를 박고 밑에다가 이렇게 여기 보면은 엘보 같은 거 보이시죠? 요런 거를 응용하셔가지고 이렇게 장착하시면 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고 저쪽도 마찬가지고. 네, 이제 벽기둥에다가 이렇게 가깝게 각파이프라든가 사각파이프라든가 원파이프 같은 거를 대주면 되는데, 실리콘을 갖다가 이렇게 쭉 세로 쪽으로다가 문질러 주시면 아주 튼튼하고 좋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죠? 010-3193-4346. 인정이네 중고어닝 항상 감사합니다. 이런 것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라도 전화하셔가지고 여쭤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라 가지고 이렇게 문질러 주면, 이게 원리가 유리 창틀 시공하는 방법 같은 거예요. 샤시. 아, 네. 이렇게 저쪽도 마찬가지로 보강하면 되겠죠? 010-3193-4346. 인정이네 중고어닝 항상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